크로스핏도 잘 맞지 않을까라는 약간 그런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넷플릭스에서는 피지컬 백 보고 너무 이제 갑자기 운동 뽐뿌가 와가지고 등록을 했는데, 저는 쉬면서도 핸드폰을 하면서도 인스타를 하면서도 아, 이 시간 동안 다른 사람들은 영상 하나 더 찍고 있겠지? 이 시간 동안 다른 사람들은 뭐 이렇게 글 쓰고 있겠지? 막 이런 게 저를 괴롭히면서, 이거 좀 티엠아이인데 거울을 제 옆에다 항상 둬요. 손거울을. 그 이유가 제가 예전에 이게 원래는 이천이 년 당시의 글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추가된 글들도 있어가지고 아메리카노 두 개랑 뭐 케이크 하나 있는, 빵이나 케이크가 껴있는 기프티콘 웬만하면 안 주시는 게 좋아요. 되게 애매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스타벅스를 드리고 싶으면 진짜 제일 센스 있는 게 김짠부! 짜란! 안녕하세요. 짠순이 부자되기 김짠부입니다. 봄을 맞이해서 맨날 그 빨간 추리닝 말고 약간의 변화를 주고자 이렇게 어, 새병아리 같은 옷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월 가계부 언박싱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 일에는 제가 콤부차 저번에 그 빠졌다고 엄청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일 일에 또 콤부차를 샀는데 이번엔 그 가루형을 샀어요. 그리고 물에 타먹는 가루형인데 어떤 제품인지 알려드리기 좀 그렇고, 콤부차를 한 번도 안 먹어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잘 맞을 수도 있는데 달달하거든요. 병음료로 이미 콤부차를 접해본 사람들은 어, 좀 안 맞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는 안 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공구 때 산 거라 진짜 많이 샀거든요. 그래서 삼만 사천오백 원이 나왔는데 어, 진짜 이달의 후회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일에는 부정어 워크숍 참가비 이만 원을 냈는데요. 부정어 워크숍? 되게 약간 생소한 단어잖아요, 이 부정어라는 게. 근데 이거를 이제 모집하는 그 글을 봤는데 너무 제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날 참가비를 내고 칠 일날 참여를 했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완전 이런 프로그램을 자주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완전 대만족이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되게 부정어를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부정어라는 게 아유씨 막 이렇게 막 욕하는 것만이 부정어가 아니라 어, 저 같은 경우가 사실 되게 애매한 부정어를 많이 쓰거든요. 프로그램 내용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어, 내가 자주 사용하는 부정어, 그리고 그 부정어가 사용되었던 상황을 써보게끔 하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는 이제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었는데, 남을 띄우기 위해서 저를 되게 낮추는 화법을 자주 써요. 예를 들면 어떤 분이 공부를 되게 잘해요. 진짜 똑똑하세요. 뭐, 어, 너무 대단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저는 어 진짜 똑똑하세요. 저는 진짜 완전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저 완전 고졸이거든요. 약간 이런 식으로. 고졸이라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앞문장만 해도 되는데 뒷문장에 그 저를 낮춤으로써 그 사람을 더 높이는 화법을 되게 자주 쓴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됐어요. 어, 남을 칭찬할 때 나를 좀 낮추는 화법을 쓴다. 또 자, 자주 사용되는 부정어가 어, 살쪘어. 이건 사실 입에 붙은 말이기도 한데 거울 볼 때나 뭐 과식했을 때 어, 살쪘어, 짜증나 막 이런 말들을 진짜 자주 쓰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갓생을 살지 못했다는 그 자책감이 들 때 아, 난 진짜 왜 이러지? 아, 나 진짜 같아. 약간 이런 말들을 <laughs> 쓰면서 어, 스스로를 엄청 깎아내리는 스타일이었어요. 부정어가 사용되었던 상황을 같이 살펴보니까 어, 제가 원했던 건 다른 거였던 거죠. 그러니까 저는 어, 남을 칭찬할 때 정말 저 사람이 어, 나의 칭찬으로 인해서 잘난 사람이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 알맞은 칭찬을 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이었던 건데 그게 자꾸 어, 잘못 왜곡돼서 나를 이렇게 할퀴는 말들을 했던 거죠. 부정어 워크숍은 잘은 모르지만 정기적으로는 아니라도 가끔씩은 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희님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일에는 제가 크로스핏 팔 회권을 등록을 했어요. 이게 무려 십팔만 원이 나왔는데 넷플릭스에서는 피지컬 백 보고 너무 이제 갑자기 운동 뽐뿌가 와가지고 제가 한때는 웨이트를 진짜 열심히 했었거든요. 피티에만 쓴 돈이 예전에 막 진짜 사백, 오백이 넘어요. 어, 이제 했던 운동 중에는 어, 피티가 제일 잘 맞으니까 이걸 좀 더 역동적으로 하는 크로스핏도 잘 맞지 않을까라는 약간 그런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등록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연장은 안 할 것 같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거 엄청 좋아하니까 특히 또 이엔에프피기도 하고 외향형이니까 사람들끼리 파이팅하고 뭐 이런 거 잘 맞지 않을까 싶었는데 의외로 제가 어, 카메라 앞에서만 말하는 게 습관이 됐는지 요즘에는 어, 사람들을 만나는 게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아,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는 말을 겁나게 잘하잖아요. 근데 어, 실제로 만나면은 어, 짠부님 의외로 말씀이 없으시네요 이런 말 진짜 많이 듣고 어, 뭔가 애가 되게 소심해졌어. 왜 그럴까요? 아무튼 그래서 크로스핏을 갔는데 사람들 막, 아, 막 이렇게 파이팅도 하고 막 하는데 저는 혼자 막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 너무 개쫄보 같은 거예요.
그리고 막 철봉 매달리라 그러는데 놀이기구에 대한 고소공포증은 없는데 이렇게 맨손으로 매달리는 것에 대한 고소공포증이 쩔거든요. <laughs> 그래서 철봉으로 매달렸는데 너무 막 민망하고, 그래서 이 기간이 넘어가고 사람들하고 친해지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좀 어려웠다. 그래서 다시 등록은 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사 일에는 뷰클런즈 가서 그 티백 여러 개랑 커피를 마셔가지고 이만 천 원이 나왔는데 이날이 토요일이었는데 남편하고 같이 그 뷰클런즈 하다라는 프로그램을 갔어요. 그러니까 뷰클런즈라는 어, 송파에 있는 카페에서 매주 토요일에 진행하는 쉼과 관련된 두 시간짜리 프로그램인데 저랑 남편이 잘 쉰다는 건 뭘까? 라는 질문에 되게 다 대답을 못 하겠는 거예요. 뭐 넷플릭스를 보거나 여행을 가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진짜 우리가 그때 잘 쉬었다고 느꼈나? 라는 질문을 했을 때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쉼에 대한 걸 알려준다라는 것에 너무 꽂혀가지고 다녀왔는데, 그러니까 쉬면은 그냥 마음껏 쉬고 아 너무 좋다 하면 되는데 저는 쉬면서도 핸드폰을 하면서도 인스타를 하면서도 아, 이 시간 동안 다른 사람들은 영상 하나 더 찍고 있겠지? 이 시간 동안 다른 사람들은 뭐 이렇게 글 쓰고 있겠지? 막 이런 게 저를 괴롭히면서 저는 약간 놀아도 놀지 못하는 인간이 된 지 벌써 한 이, 삼 년 정도 됐거든요. 되게 잘 다니고 되게 잘 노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속에는 계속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갔는데 한 1시간 반 동안의 자유시간을 주는데 그 시간 동안 글을 써도 되고 핸드폰을 해도 되고 책을 읽어도 되고 그냥 가만히 멍 때려도 되고 정말 모든 걸 허락하거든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오히려 이렇게 모든 걸 허락하니까 자책하는 마음이 없어지더라고요. 휴대폰을 굳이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저는 알게 모르게 제 마음속에 휴대폰을 하면 안 돼, 에스엔에스 시간 너무 좀 줄여야 돼 라는 그 압박을 갖고 있으니까 이걸 하면서도 계속 자책을 갖고 있고 또 그거를 계속 하게, 더 하게 되는 그 무한 굴레 속에 있었는데 오히려 모든 걸 다 해라 라고 딱 이렇게 풀어주니까 어, 되게 그냥 평안해지면서 가만히 멍 때리고 글 쓰고 책 읽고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나를 일단 다 놔주는 것부터가 쉼의 시작이구나. 모든 걸 해도 되면 난 뭘 할 수 있을까? 라는 것부터가 저의 쉼의 시작이었어요. 저처럼 약간 어, 쉬면서도 갓생에 대한 압박 때문에, 이 자기개발에 대한 압박 때문에 제대로 쉬지 못하는 분들은 어, 프로, 이 프로그램 완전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가 또 이제 쩝쩝박사로서 맛있는 거 하나 추천해드리자면 그 뷰클런즈 가서 스웨덴 커피 블루베리 맛 이거를 꼭 드셔보세요. 진짜 존맛탱입니다. 그리고 이월 육일에는 이디야 기프트카드 오만 원권을 사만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이죠. 이렇게 샀습니다. 제가 코스트코에 남편하고 장 보러 갔는데 가끔씩 코스트코에 기프트카드를 팔아요. 사실 십오 퍼센트는 일반 어플에서도 거의 볼 수 없는 할인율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그 콤부차, 이디야에서 콤부차 많이 마시니까 이디야 오만 원권 샀습니다. 그리고 십삼 일에는 미장센 no wash 트리트먼트 만 오천칠백칠십 원을 샀는데 제가 평소에 머릿결 관리를 많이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그렇게 많이 하는 게 아니지만 또 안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또 그나마 하는 편이거든요. 항상 이렇게 바르는 게 있었는데 제휴 영상 보는데 이걸 엄청 추천해가지고 제가 샀어요. 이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뿌리는 거거든요. No wash, 말 그대로 씻을 필요 없다. 그냥 뿌리면 다다 이건데, 사실 저는 제이오 추천템은 거의 다 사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실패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샀는데 어, 완전 대만족입니다. 일단 머릿결도 진짜 좋을 뿐더러 저는 항상 이렇게 바르는 걸 썼었는데 바르는 걸 쓰면은 이렇게 바르고 나서 또 이거 이거 손 닦는 게 너무 귀찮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냥 머리 말리면서 칙칙칙 뿌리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음, 머릿결 되게 좋지 않나요? 아무튼 그래서 어, 광고 아니고 제 돈 재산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십구 일에는 케이스티파이 케이스 두 개를 사서 십이만 육천육백 원이 나왔는데요. 케이스티파이 케이스가 되게 약간 뭐 유행 아닌 유행이 됐잖아요. 물론 이거 좀 지난 거 알지만 <laughs> 나는 항상 유행에 뒤처지는 여자니까. 저는 사고 싶다는 마음이 없었는데 어, 남편 케이스가 너무 별로여가지고 판교에 갔다가 케이스티파이 매장이 있는 거예요. 미러 케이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가 싹 다 미러인. 이거 사야겠다 해서 남편 거랑 제 거랑 두 개 해가지고 샀고, 남편이 쓰고 있던 케이스를 거기다 반납을 하면 십오 퍼센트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쓰고 있던 케이스가 아이폰 그 가죽 케이스여가지고 이거를 내가 여기다 버릴 순 없다. 이건 당근마켓에 팔아야지 해서 저는 결국에 이제 못 내서 십오 퍼센트 할인을 못 받긴 했는데, 그래서 판교 가시는 분들은 이거 꼭 기억하시고, 제가 미러 케이스를 쓰는 이유가 제가 어느 모임을 가든지 이거 좀 티엠아이인데 거울을 제 옆에다 항상 둬요. 손거울을. 그 이유가 제가 예전에 교정을 했었는데 정말 최악의 이빨이었거든요. 이빨이 다 여기 하나에 그 젓가락 하나씩 다 들어갈 만큼 이빨이 벌어져 있었고 그 탁조각이었어요. 이렇게. 지금도 완전 들어가진 않았는데 최악의 이빨 상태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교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 붙여놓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여기가 조금 다 벌어져 있어가지고 여기에 고춧가루가 좀 자주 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화장실 갔더니 고춧가루 껴있던 그런 상황이 제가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어가지고 항상 상시적으로다가 여기를 체크를 여기를 해놓거든요. 근데 아, 거울을 옆에다 딱 갖다 놓으면 뭔가 약간 막 자기 뭐 이렇게 얼굴에 미친 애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 핸드폰 케이스로 하면 조금 더 덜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핸드폰 케이스로 비싼 케이스를 사서 살짝 말이 길어졌다. 그리고 십구 일에는 세이노의 가르침 다섯 권을 사서 삼만 사백 원에 나왔습니다. 제가 세이노의 가르침 진짜 맨날 맨날 추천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정식 책이 아니고 피디에프 파일을 어, 양장본으로 뜬 거다 해가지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가셔서 육천 얼마에 사셔라 이랬었는데 이게 진짜 책이 나왔어요, 여러분. 심지어 진짜 그 가격에 육천 원대. 대박이죠. 이게 원래는 이천이 년 당시의 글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추가된 글들도 있어가지고 이게 웬일이야 해서 바로 사고 친구들 선물로 주려고 한 다섯 권 샀습니다. 진짜 대만족, 너무 좋아. 이제 선물용 새 책인데 제가 읽고 있는 책은 여기 지금 다 또 접혀있고 장난도 아니에요. 사실 이 책이 말이 좀 세고 아무래도 약간 이렇게 빡세게 살아라 이 새끼들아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약간 조금 세긴 센데 여전히 저는 좀 센 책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완전 추천. 공유할 만한 지출들은 이게 다인 것 같고 나머지들은 그냥 뭐 장본 거, 고정지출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제가 이번 달에 또 이제 선물 지출이 좀 많았거든요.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풀어드리자면 사실 뭐 별거 아니긴 한데 그래도 아, 선물의 센스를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타입별로 선물이 좀 나눠지는데 어, 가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무슨 선물 줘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부자다 혹은 본인이 알아서 살 걸 다 사는 사람이다. 진짜 막 가진 게 많아가지고 인싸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은 너무 가진 게 많아. 막 이런 경우가 어, 이렇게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비싼 핸드크림을 주면 좋습니다. 여성분들은 샤넬 핸드크림 팔만 원짜리, 그리고 최근에 에르메스에서도 핸드크림이 그 카카오톡 선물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건 한 십이만 원대인데 용량에 따라서 뭐 팔만 원인가 오만 원짜리도 있고 십이만 원짜리도 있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에르메스, 샤넬 핸드크림 사기에는 약간 내 돈 주고 사기 좀 아까운 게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남들한테 받았을 때 그냥 되게 기분 좋은 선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가진 게 너무 많아서 뭘 줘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에게는 요거 어, 비싼 핸드크림. 두 번째로는 합리적으로 소비하는 사람이라 아무거나 줬다가는 안 될 것 같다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그냥 내 집에 물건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싫어하는 사람들은 인센스, 뭐 디퓨저 이런 것도 너무 많이 받으면, 그러니까 아무리 선물이어도 딱 봐도 싫어할 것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최대한 그냥 합리적인 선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책을 자주 읽으면 교보문고 기프티콘, 그리고 먹는 거 좋아하면은 그냥 먹는 거 기프티콘, 그리고 어 여기서 또 꿀팁 하나 드리자면 스타벅스 기프티콘 많이들 드리는데 스타벅스 기프티콘은 아마 다들 경험해보셨을 텐데 아메리카노 한 개나 아메리카노 두 개랑 뭐 케이크 하나 있는, 빵이나 케이크가 껴있는 기프티콘 웬만하면 안 주시는 게 좋아요. 되게 애매해요. 혼자서 먹을 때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웬만하면 스타벅스를 드리고 싶으면 진짜 제일 센스 있는 게 아메리카노를 여러 잔 주는 게 제일 센스 있습니다. 아메리카노 한 잔을 톨 사이즈로 열 잔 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진짜 딱 받았을 때 와, 이 사람 뭘 좀 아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뭔가 뭐 카페를 운영하거나 본인 사업장을 운영하거나 혹은 최근에 이사를 했거나 결혼을 했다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이솝 핸드 워시가 그냥 제일 무난하게 잘 먹히는 것 같아요. 그 감성 넘치는 핸드 워시라는 건 알지만 내 돈 주고 사기 진짜 아까운 거잖아요. 비누 써도 되는데. 근데 이제 사람들 왔을 때 어? 뭐 이솝 핸드 워시 뭐 요즘엔 뭐 그런 건 없겠지만 그래도 감성적인 감성, 느낌적인 느낌이 있으니까 선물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 정말 이 사람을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다, 감동을 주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에게 선물 줄 때는 평소에 그 사람이 뭘 좋아했는지 그 대화를 계속 복귀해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거와 비슷한 결의 선물을 주면 좋습니다. 저는 이월 달에 준 선물 중에 인형을 드린 분이 있는데 그분이 집에 가면 진짜 인형 천지예요. 근데 인형 천지라서 더 이상 인형을 받고 싶지 않다가 아니라 꾸준히 인형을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조금 이렇게 귀염 뽀짝한 인형을 줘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운동을 시작했다라고 말한 분이 있어가지고 운동을 시작해서 뭘 줘야 될까 진짜 고민했거든요. 왜냐면 신발 같은 경우는 본인이 신어봐야 되고, 바람막이 같은 경우는 또 약간 자기만의 그 스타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후드나 모자 이런 것들. 그래서 저는 선택했던 게 룰루레몬 바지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룰루레몬은 어, 뭘 줘도 좋아하더라고요. 뭐 티셔츠가 됐든, 그러니까 왜냐면 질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운동을 시작했다 하는 분들에게는 룰루레몬 아이템 주면 진짜 좋아할 겁니다. 이거는 가격대로 다 선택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센스 있는 선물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월 달은 이렇게 지출을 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곧 삼월 또 끝나가니까 조만간 또 삼월 가계부 언박싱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재테크, 행복한 짠테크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김짠부!